상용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보 7차시 사이버 윤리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이버 윤리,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업하면서 그 자료들을 카페에 잘 올리고 있습니다. EBS 클래스에도 여러분들이 출첵을 해주고, 그리고 인터넷 카페에도 출첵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두 번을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한 번만 하고 다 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혹시라도 불이익이 있으면은 곤란하니까 반드시 두 군데 다 출첵을 해주세요. 알겠습니까? 현재까지 여러분들이 쭉 한 것 보니까 잘 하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 상용고 카페에 딱 들어가 보니까 여러분들이 잘 올리고 있어요. 이게 보니까 공지사항에 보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대체로 잘 하고 있습니다. 각 반 그 게시판에 출첵을 잘하고 있는데 어느 반은 보니까 아주 출첵이 좀 저조한 반이 있어요. 특히 2학년 2반 같은 경우는 한 반에 26명인데 14명, 18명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4, 6교시, 또 4교시, 5교시 할 때마다 체크한 인원수가 달라요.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가령 26명이면 26명 모두가 다 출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보니까 뭐 질문 답변 게시판에 보니까 뭐 파일 첨부가 안 된다고 해서 선생님이 이 학생을 또 보면은 첨부가 잘 되어 있는데 안 된다고 하고, 그러면 뭐 여기 댓글로 선생님 저는 제가 스스로 잘 해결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냥 말없이 조용히 자료만 올리고 가는데 이렇게 이런데 댓글로라도 해결했습니다 이런 거 한 줄 정도만 남겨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뭐 2학년 1반 예를 들어서 이 보면은 그 시간이 되지도 않았는데도 막 출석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굉장히 그 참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가능하면은 뭐 6교시면 6교시, 5교시면 5교시, 7교시면 7교시 그 시간에 맞추어서 댓글로 이렇게 댓글로 출석을 딱 해줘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상당히 잘하고 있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자, 오늘 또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교과서 47페이지 사이버 윤리. 자, 펴주세요.
자, 사이버 윤리 딱 펴주세요. 알겠습니까? 사이버상, 말하자면 사이버 윤리는 인터넷상에서의 윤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도 나가기에 앞서서 볼펜 그리고 교과서 딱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볼펜하고 교과서 딱 보면서 선생님 설명 들으면서 밑줄도 그으면서 진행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이버 공간에서 발생하는 사회적 문제를 예방하기 위한 제도를 말할 수 있다. 이거는 사이버 공간은 말할 그대로 인터넷 공간입니다. 인터넷에서 발생하는 사회적 문제를 예방하기 위한 제도를 말할 수 있다. 그 다음, 인터넷 윤리를 실천할 수 있다. 그러니까 사이버 윤리, 인터넷 윤리를 실천할 수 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이번 시간에 학습 목표로 정하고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사이버 윤리가 왜 필요하냐? 교과서 47페이지 보세요. 47페이지. 요 사이버, 선생님 바꾸겠습니다. 인터넷 공간의 인터넷이라고 바꾸겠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인터넷 공간의 특성에 따라 기존의 윤리 개념을 정보사회에 적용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왜 그러느냐? 인터넷에서는 서로가 마주 보면서 대화를 한다든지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원격으로 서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기존의 윤리 개념을 적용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 있으면은 서로 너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하면 되는데, 서로가 인터넷 공간에서 서로 못 본다 해가지고 그냥 막말한다든지 하면 곤란하겠죠. 그 다음 사이버 윤리를 기준으로 삼아 올바른 시민의식, 그러니까 인터넷 윤리를 기준으로 삼아 올바른 시민의식을 갖추고 기본 원칙을 실천하여 인터넷 공간의 역기능을 예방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이래 됐습니다. 여기에 교과서 47페이지에 있습니다. 교과서 제목만 여러분들이 가볍게 줄 그어 주세요. 1. 사이버 윤리의 필요성, 이 사이버 윤리와 관련된 법과 제도, 이 두 가지만 그어주고, 오른쪽에 보면 사이버 공간의 역기능이라고 있습니다. 교과서 47쪽 오른쪽에 보면 있습니다. 비인간화, 인간 소외, 사생활 침해, 저작권 침해, 사이버 범죄, 이런 것들이 역기능이 사이버 인터넷의 역기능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줄을 좀 그어주세요. 자, 사이버 윤리와 관련된 법과 제도, 그 47페이지 밑에 보면 있습니다. 도표가 다 있습니다. 이 보면은 인터넷 공간은 현실 세계에서 적용되는 헌법, 법률, 명령, 규칙 등이 그대로 적용됩니다. 뭐 내가 안 본다고 해서 뭐 자기 마음대로 행동한다, 곤란하겠죠. 역시 현실 세계의 법의 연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대로 적용되고 여기에 그 법과 제도와 내용은 교과서 47페이지에 밑에 보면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법과 제도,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쭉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이거는 개인정보, 주민등록번호 도용, 인터넷 관련 법률이나 사고 등에 관한 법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쭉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세요. 통신 매체 이용 음란 이 보면은 성적 수치심, 혐오감 유발 이런 거 하면 안 되겠죠. 카메라 등 이용한 촬영, 그 나무를 갖다 몰래 촬영한다든지, 타인 신체 의사에 반한 촬영에 관한 처벌, 이게 곤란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다가 걸리면은 갔다 가면 교도소 갑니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 위치정보의 보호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 동의 없이 개인 위치 정보 수집, 이용, 제공하는 것에 관한 법률. 여러분들 주름 끌 필요는 없고 이렇게 설명 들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 게임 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 이런 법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적용이 되니까 아주 주의를 해야 됩니다. 게임 제공업자 게임을 이용, 도박, 시행, 행위 방조, 등급 표시 의무 위반, 게임을 유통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저촉을 받게 됩니다. 청소년 보호법, 청소년 유해 매체물 표시제도 시행법 이런 것이 있습니다. 유해정보심의제도, 인터넷상 각종 불법 청소년 유해정보에 관한 자체 감시, 신고 접수를 통한 심의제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의해서 그 사이버 그 인터넷 공간에서의 법과 제도가 이렇게 적용됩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펴주세요. 그 다음 페이지 48페이지, 48페이지 사례로 보는 법과 제도가 있습니다. 48페이지 줄걸 필요는 없고 여러분들이 보면서 요 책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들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은 인터넷에 자기가 글과 그림, 사진 등을 복사해서 내 SNS에 올리면 안 되나요? 될까요? 안 될까요? 그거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뭐, 이건 어떻게 되느냐? 요거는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벌금을 묻습니다. 저작권 침해로. 알겠습니까? 저작 재산권 그 밖의 이 법에 따라 보호되는 재산적 권리를 복제, 공연, 방송, 전시, 배포, 이사적 저작물의 작성의 방법으로 침해한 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린다. 그래서 남이 찍은 사진이라든지 그림이라든지 글 같은 거 아무 허락도 없이 자기 마음대로 올리고 하면은 이렇게 해서 5천만 원 이하의 벌금, 5년 이하의 징역 받습니다. 그래서 저작권 침해하면 곤란합니다. 자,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교과서 48페이지 사례 2 보겠습니다. 의도적인 악성 댓글과 명예훼손, 개인의 명예훼손 내용이 담긴 게시글을 올리거나 옮기는 행위 등은 어떠한 처벌을 받게 되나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기가 기분 나쁘다고 해서 막 악성 댓글을 단다든지, 막 욕을 한다든지 명예훼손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보겠습니다. 여기 저작권법 136조 제1항에 의해서 이렇게 처벌을 받게 됐습니다. 타인을 비방할 목적으로 정보통신망을 통해 공공연히 허위사실을 적시하여 타인의 명예를 훼손한 자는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린다. 조심해야 됩니다. 자기가 기분 나쁘다고 해서 막 그냥 막 나쁜 그런 악성 댓글을 올린다든지 하면 곤란하겠죠. 자, 그 다음 사이버윤리의 그럼 기본 원칙은 뭐냐? 교과서 49페이지. 자, 이제 그 실천 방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줄 좀 그어주겠습니다. 교과서 49페이지 그림 1-21 사이버 윤리의 기본 원칙이라고 있습니다. 줄 그어주세요. 사이버 윤리의 기본 원칙 줄 그어주시고, 첫 번째 그림에 보면은 존중의 원칙이라고 있습니다. 존중의 원칙. 이는 뭐냐? 줄 그어주세요. 사이버 공간에서 나 자신이 존중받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먼저 배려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야 한다. 그렇겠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곱다, 이런 말도 있죠. 자기가 먼저 타인을 배려해줘야지 타인도 자기를 배려해 줍니다. 자기는 배려하지 않고 마음대로 하고 남한테 배려해달라, 자기를 존중해달라, 곤란하겠죠. 그러니까 서로서로가 존중하고 배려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교과서 49페이지에 역시 오른쪽에 위에 그림이 있습니다. 정의의 원칙. 정의의 원칙이 있습니다. 자, 정의의 원칙. 폈습니까? 자, 정의의 원칙. 폈습니까?
자, 정의의 원칙. 자, 보면은 이것도 밑줄 좀 그어주세요. 다른 사람의 기본적인 자유와 권리를 침해하지 말아야 하며 자신이 제공하는 정보에 대해 완전성과 공정성 등을 추구해야 한다. 그렇겠죠? 자, 요 밑줄 좀 그어주세요. 그 다음 밑에 보면 또 책임의 원칙이라고 있습니다. 책임의 원칙. 요 학생 한 명인지 뭐 이렇게 울고 있네요. 딱 보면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하며 책임질 수 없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 자기가 악성 댓글 잔뜩 달아놓고 죄송합니다 하면 뭐냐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에 나중에 뭐 죄송하다, 미안하다, 그래봐야 벌금 물고 징역 살고 하면 곤란하겠죠. 이것도 밑줄 좀 그어주세요. 자, 그 다음 오른쪽 밑에 보면은 해악금지의 원칙이라고 있습니다. 해악금지의 원칙. 요 줄 좀 그어주세요. 이거는 뭐냐? 자, 악성 프로그램 유포, 저작권 침해, 사이버 폭력, 뭐 욕을 이빠이 한다든지 하면 곤란하겠죠. 그렇게 사이버 폭력 등과 같이 다른 사람에게 해를 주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 좀 기분이 나빠도 참아야 됩니다. 왜냐? 인터넷에 악성 댓글을 잔뜩 남기고, 여러분들이 뭐 톡방에서, 단톡방에서 막 욕을 이빠했다. 그러면은 다음에 그 사람 그 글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화면 캡처 딱 해가지고 너 이렇게 욕했잖아 하면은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좀 기분이 나쁘더라도 조금 참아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게 해악금지의 원칙입니다. 자, 그러면 밑에 교과서 49페이지 실천 방안, 사이버 윤리의 실천 방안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인터넷 검색할 때는요, 여러분들이 제목만 꺼주세요. 인터넷 검색할 때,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때 이런 거 밑줄만 가볍게 꺼주세요. 인터넷 검색할 때 요런 것만 밑줄만 좀 꺼주세요. 밑줄만. 인터넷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때 이거는 뭐 정품 소프트웨어를 사용한다. 소프트웨어를 라이선스에 맞게 사용한다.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 P2P 사이트를 이용할 때 이거는 상용 소프트웨어를 업로드나 다운로드하지 않는다. 자기 마음대로 하면 안 되겠죠. 불건전한 자료를 업로드나 다운로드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컴퓨터 게임을 할 때 함께 게임하는 사람들에게 존댓말, 경어라는 말은 존댓말이죠. 존댓말을 사용합니다. 그냥 딱 봐서 자기보다 어릴 것 같다면은 막 반말 바로 하는데 그런 사람은 나중에 자기도 똑같이 당할 수가 있습니다. 서로 존댓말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불법적인 게임 아이템 거래는 하지 않는다.
당연하겠죠. 그 다음 게임 시간을 정해놓고 이를 지키는 습관을 기른다. 이런 것들을 지켜주는 것이 여러분들이 사이버 윤리의 실천 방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보면 첫 번째 걸 쓰면 안 했네요. 폭력적이나 음란한 내용은 검색하지 않는다. 요 하지 말아야 됩니다. 괜히 폭력적인 그런 만화를 본다든지, 만화가 웹툰이죠. 웹툰을 본다든지 검색해서 본다든지 하면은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좀 폭압적으로 변합니다. 신뢰할 수 없는 사이트에서 게시한 프로그램은 실행하거나 저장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괜히 이런 걸 실행했다가 바이러스가 잔뜩 묻어가지고 까딱하면 컴퓨터 완전히 망가뜨릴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또 보겠습니다. 자, 49페이지에 넘어가고 쭉 50페이지에 보면은 인터넷에서의 내 모습 이렇게 했습니다. 자기는 어떤 모습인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체크해 보고 쭉 한번 체크해 보세요. 자, 그래서 10개 정도를 여러분들이 가볍게 체크해 보고 요 자가진단을 한번 해보고 난 뒤에 51쪽에 있는 거 한번 또 보세요. 나는 몇 개 정도에 해당되는가 한번 보세요. 알겠습니까? 자, 요거 정보사회 역기능에 대해서는 아까 선생님이 처음 시작할 적에 요 이야기했습니다. 음란 폭력물 유통, 정보 유출, 사생활 침해, 지식재산권 침해, 정보 홍수와 허위정보 증가, 비인간화 및 인간 소외, 사이버 증가, 사이버 범죄 증가 이런 것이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교과서에는 없습니다. 교과서에는 없지만은 선생님이 한번 여러분들 한번 경각심을 일으켜주기 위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사이버 범죄 예방 방법, 경찰청 사이버 안전국에서 이야기한 겁니다. 첫 번째, 사이버상에서의 예절인 네티켓을 잘 지킨다. 그래야 되겠죠. 괜히 처음 본 상태 반말하다가 갔다 가면은 상대방이 야, 너 어디 있어? 만나자 해가지고 집에 쫓아오는 경우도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존댓말에서 나쁠 것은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 믿을 수 있는, 글자 틀렸네. 믿을 수 있는 사이트에서만 전자상거래를 한다. 당연한 거겠죠. 갔다 가면은 사기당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공공장소의 컴퓨터에는 개인정보를 입력하지 않는다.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그 다음 의심스러운 메일은 버리고 스팸 메일은 수신을 거부한다. 그래야 되겠죠. 그 다음 특가 상품, 이벤트 상품 등과 같은 광고 메일을 조심한다. 불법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지 않으며 정품 소프트웨어를 사용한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인터넷 쇼핑을 하기 전 약관을 읽어보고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한 해결 방법도 알아본다. 인터넷 쇼핑할 때 꼼꼼히 약관을 읽어봐야 됩니다. 안 그러면 까딱하면 사기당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 열심히 따라왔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1단원이 끝나고 2단원이 시작됩니다. 2단원 여러분들이 인터넷 강의를 통해 가지고 1단원은 이제 다 끝냈습니다. 2단원 교과서 몇 페이지입니까? 교과서 55페이지에 자료와 정보 이 단원을 나갈 차례인데, 여기서 브레이크 타임으로 선생님이 2시간에 걸쳐서 2단원 나가기에 앞서서 UCC 제작하기, 여러분들 요것을 선생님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UCC 제작하기 8차시, 9차시 2시간에 걸쳐서 UCC 제작하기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 수업한다고 고생 많았습니다. 자료 제출 꼭 해주고요. 그 출석 체크, 그 EBS에서만 그 출석 체크 할 것이 아니라 카페도 꼭 출석 체크를 해주세요. 알겠습니까? 여기도 꼭 각 반에 이렇게 선생님이 출석 체크하라는 그 시간에 출석 체크 꼭 해줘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잊지 말고 또 뭐 이런 식으로 2시간 연속으로 수업 들었을 적에는 5교시, 6교시 들었을 적에는 5교시만 체크하고 6교시는 체크 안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곤란합니다. 그러니까 꼭 그 연속으로 되면은 5교시 때는 5교시 때, 6교시는 6교시 때 이렇게 출첵 꼭 해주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과 같이 UCC 제작하는 거 한번 2시간에 걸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오늘 수업한다고 수고 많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